진짜 저도 총 i 는게임 h 어 n d to our life catchers. I can't wait to 아잠깐 밖에 못먹었네 일단 사슴 쪽으로 갑니다 <목소리> <이쪽에는 어차피> <목소리> <보시라고>. <목소리> 여기도 본끼리 싸우는데? <목소리> 네발이 <마리> 보여요 적 하나 때려잡아야 되겠다 그러면 <목소리> 자기들끼리 벽 타고 때리고 뭐 난리 났네. 이제 나갔네. 어? 아. 아, 사슴님한테 뺏겼어. <laughs> 자, 버스 키니티보이도데 처음에 우리 둘밖에 안 떨어져 가지고 아, 쟤는 딴데 떨어졌겠거니 생각했더니 왼쪽 딱 보니까 애가 끈겨 있는 퓨신 거예요. 아, 나갔네. 네. <laughs> 아까 딱 저희 처음에 제가 딱 내릴 때부터 어디론가 없어졌더라고. 뭐 튕기거나 뭐 아, 나갔거나 해가지고 튕겼으면은 저렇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보통 보통 그 비행기 타기 전에 이미 나간 거예요. 뭐 <laughs> 아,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있다. Injured a perfectly good test Shield shattered. 피지컬은 떨어졌어. 아직 청력은 좋아. Yet

하나 날아가는데요. 뒤쪽으로. 어? <laughs> 뭐야? 여기도 하나 날아온다. 얘네 그거탄쟤 사람이다 그러면. 어. 어, oh, oh. 아, 아, oh, 명한테 받았어. 오. <laughs> 아, 귀도는 거의 다 때려 잡았거든요? 팬텀한테 Looks 맞아 죽었어요. Like nice 귀도는 개피 상태고. Okay. 것 같아요. 예, 예, 빠져서 살려주세요, 그냥. 로키가... 거 있었나요? 아니 없어요. 없었요 예. 먹은 게 별로 없었어요. 로키가 팬텀이네. 팬텀 귀도 나머지 하나는 모르겠고 일단 확실한 건 귀도는 잘못 써요 저한테 죽을 뻔했어요 귀도 옆에서 로키가 같이 안 때렸으면 이겼을 텐데 왔는데요? 방 스케줄이 나고. 잠깐 잠잘못깐 잠깐 잠 잘못 들 잠깐 잠깐 잠 잘못 들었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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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요잠 Hardly the performance okay. I expected from my own creation. I mean, sorry to remember. That's another one down. 여기 엠케이 있어요, 안에. Oh, oh. 30 seconds on the clock and we're far from the safe zone. Make haste. <laughs> <laughs> 왼쪽에 우리한테 가까이 붙든지 말아 있고. 이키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키 팀인 이같죠 저희 게 이렇게, 이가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게이렇 이렇게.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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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안 계십니다 할 뻔했어요. <laughs> 아하. 라면 라면을 거의 공장 가서 만들어서 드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지금 배달식 먹고 같습니다뭐 네. 예? 이게 뭘 드셨나요? 아, 간단하게 떡볶이. 아 라면에서 갑자기 메뉴가 떡볶이로 바뀐 거였어요? <laughs> 메뉴에 변천사가 있으셨구나. 어쩐지 그 그러니까 라면 치고 너무 오래 드시다 싶었어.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놓인것 예, 같은데. 네, Over The formula should be adjusted to take effect more quickly. My shield boost. 딱 어, 쟤네가 어, 어, 그러니까... 쟤네가 저기0개는 10개는 지키고 있 10개는 1 0다는 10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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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공 하나 1러가길래 하나 덕시했더라고0개는 10개는 어. 이0개 아. 저거부터 보게 되네. 아, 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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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저거. 저 네. 저거. 거저거거 뭐 Okay, okay. shield made of paper. Knocked down. Another one knocked down. Reloading. Patience, my dear. Enemy knocked down. How about you, sir? Go there, my dear. Injured a perfectly good test subject. We're here. Perfect spot to throw down. Fine, but we're still. They're all down. Reloading. It won't take long. I'm going to go to the next one. 한쪽에 초록색이라 가지고 총알이 짜으니까 애매하네. 시 크랙한테도 거의 딱, 딱인데 네. 숨어서 왔을 수도 불편있었습니다 일단 덕시든 크랙 내 가지고 지금 각봐 해야 될 거고요. 거의 더 조지에 왔습니다. 확인. 팬텀 발소리. 팬텀 붙었어요. 예. 숨은 거. 러스팅 칩. 보통은 먼저 잘라야 됩니다. 예. 네. smoke shrouds your eyes okay let won't take long i don't even you here my friend the safe zone is shrinking are you not we're close by okay or 왼쪽에서 소리 나는데 저거 아니 다 오른쪽, 오른쪽 귀도, 귀도 소리 네. 올라온다. 응, 안 맞아 줘. 도시가? 네. 도시가? 시가시가도가 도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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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시가 도시가? 도시가? 가 도시가? 도시가? 가도시 도시가? 도시도 저희좀 빠지시죠. 제 쪽으로 와 주실 수 있나요? <laughs> 네, 갈게요. 여기로 올라올게요. 망령으로 빠지는 중. 네, 나이 워치 뭐야 이거. r e 오 씨, 나이트워치도 사람인 거 같은데? 한팀 다른 팀. 다른팀 네, 딴, 딴 사람 있는거 같아요 나이트워치 그거 있었어요 멋있. 왼쪽 좀 구체적으로 한번 봐주세요 네. 하나 있어요 나이트워치 나이트워치랑 미셸 여기 지금 눕힌거 미셸이 살리고 있을거고 오른쪽 컷 오른쪽 끝 왼쪽 갈게요 그러면 어, 얘네 오케이. 라스트 나 그럼 한번 애니미티 튀어. 크 가나 t o r y 못 살렸어. 근데 우리가 못 했으니까. <목소리도>